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하늘 보세요. 세상에 하늘이 막, 아, 이젠 장마는 간 것 같아요. 장마는 이제 뭐 소리 없이 간 것 같고, 아, 이제 뭐 한 보름, 보름 이십 일은 이제 아주 뜨거운 아주 한여름 절정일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거의 뭐 휴가철이에요. 휴가철. 휴가철이라서 음, 좀 조용, 좀 조용한 합니다. 그래도 밖에서는 무슨 복이 있는지 조용하면서도 그래도 우리 꽃님들도 뜨문뜨문 꽃님들도 지금도 오시고 동네 분들도 오시고 오고 가다 하시는 분들도 어 여기 자인의 신규 어, 카페가 생겼네 이러고 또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유, 처음부터 뭐 첫 술에 배부릅니까? 올해는 저는 이런 마음으로 했거든요. 올해는 뭐 한여름에 오픈했지만 어, 올해는 그냥 이렇게 알리는 마음으로 하고, 올해는 알리는 마음으로 하고, 내년은 좀 이제 소문 좀 <laughs> 소문 좀 내야 되겠죠. 올해는 이렇게 좀 알리는 마음으로 합니다. 아, 요거 요거 삼잎국화라고 했어요. 겹 삼잎국화. 이것도 자연장에서 음, 야생화 사장님 추천 삼잎 겹국화. 근데 키가 작아요. 앙증맞게 작아요. 크지는 않습니다. 음, 이렇게 꽃이 피고요. 이 뜨거운데 핍니다. 꽃이. 금악입니다. 금악인데 이게 꽃대인가요? 꽃이 피고 진 거죠. <laughs> 요렇게 꽃이 피고 진 게 요렇게 이제 이게 씨방인가 이렇게 꽃이 피고 진 겁니다. 금화규라고 합니다. 금화규. 또 저 뒤에 범부채가 있고요. 하늘바라기가 저는 참 심어 놓으니까 이뻐요. 이렇게 음, 뿌리가 안 내려서 그런지 꼿꼿해야 되는데 어, 자꾸 처지길래 이렇게 지지대를 이렇게 좀 해줬어요. 지지대를. 근데 이렇게 세워 놓으면은 꿋꿋하게 쓰면은 이거 하늘바라기가 어, 저는 아주 색감도 그렇고 이쁘더라고요. 하늘바라기. 어, 눈에 띄면은 어, 노란 것도 있고, 얘는 이제 자주빛 나는 색인데 어, 하늘바라기가 저는 아주 마음에 쏙 들었답니다. 이쁘죠? 이뻐요. <laughs> 이뻐요. 하늘바라기. 예, 아, 이쁩니다. 아, 심어보니 이뻐요. 음, 하늘바라기 좀 눈에 띄면 더 색상별로 어, 사서 어, 심고 싶어요. 이쁘죠?
수국도 아주 머리통이 무거워 아주 축축 처진 거 잘라줬습니다. 댕강 잘라줬어요. 잘라줬어. 잘라주고 또 옆에 있는 거 좀 크라고 피라고. 너무 무거워 가지고 어, 꽃대 큰 거 하나는 잘라주고, 요거는 범의꼬리 우리 꽃님이 갖다 줬죠. 심으라고. 우리 꽃님들이 또 박여사 처음 이제 이래 노지에 심는다고 어, 이렇게 좀 갖다 줘요. 아, 이거 지금 이렇게 낙엽이 졌어요. 얘 이름이 저거죠? 얘 이름이 보라색 꽃 피는 거. 이렇게 낙엽이 졌어요. 아, 저기 물을 그러니까 저녁에 주고 또 아침에 주고 두 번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퇴근할 때 주고 또 오전에 또 깜빡하고 또 못 주고 또 바쁘다 보면 이렇게 낙엽이 많이 졌는데, 어, 저는 이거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가을 되면 이제 또 새파랗게 또 나올 거니까요. 걱정 안 합니다. 어, 한 달 차 초보 정원 가드너. <laughs> 걱정 안 해요. 걱정 안 해. 어, 걱정 안 해. 아유, 이제 뭐 더위만 가시면 또 얘네들 뭐 파릇파릇하니 피워줄 거니까 걱정 안 해요. 버베나, 아이고 버베나, 버베나도 이렇게 한 포기 심었더니 뭐 엄청 퍼지면서 꽃은 뭐 계속 피워주는 것 같은데, 버베나, 숙근 버베나, 에렌지움, 에렌지움 저는 이쁘게 못 봤어요. 이게 보니까 봄에 일찍 심어줘야 되는데 저는 늦게 심었잖아요. 한여름에. 그래가지고 제대로 못 봤어요. 음, 내년에 보자. 배웁니다. 배워야 돼요. 저는 이제 베란다에서 이제 꽃을 키웠다면 이제는 또 이렇게, 음, 밖에 노지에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정원, 정원에서 이렇게 카페 정원에서 이렇게 이제 키우니까 벌들 보세요. 벌들이 뭐, 아, 이제 또 배워야 돼요. 또 왕초보의 마음으로 배웁니다. 참 부처꽃 이뻐요. 부처꽃이 이쁘고 어, 지금 마음 같아서는 뭐 이것저것 뭐 다 많이 심고 싶은데 지금 아직 그 여름이라, 한여름이라, 아, 한여름이라 심으면 얘네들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찬바람 좀 나면은, 어, 그때 이제 좀 가을꽃 좀 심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얘네들이 한여름에 심어줘 가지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도 활착이 잘 된 모습 이렇게 붙였고, 이렇게 한 달 넘게, 한 달 내내 이렇게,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쁘죠? 여기서 보니까 더 이쁘네. <laughs> 파란 하늘하고. 아우, 이뻐요, 이뻐요. 이렇게. 아, 이뻐요. 그라스 두 개 심어 놓고 <laughs> 벌써 가을이 기다려지나? 그라스의 계절 가을이 오면은, 어, 또 운치 있을 것 같은, 어, 그라스 두 개 <laughs> 심어 놓고 이렇게, 어, 또 정원 가드너, 음, 왕초보 가드너는 또 가을이 <laughs> 기다려집니다. 아, 이렇게 그라스 심어 놓고요. 마타리 애들 아주 건강하게 활착이 잘 되는 모습. 마타리 활착은 아주 건강하게 아주 이렇게 심어 놓고 건강하게 아주 활착은 잘 된 모습. 꽃이 피어야지 이제. <laughs> 아이, 참 에키네시아 꽃이 저는 참 이뻐요. 여기 지금, 지금 오전 뭐 아홉 시쯤 됐으니까 이렇게 그늘이지. 이게 한 열 시 넘어지면은 아주 그때부터 아주 오후 여섯 시까지 막 땡볕입니다. 땡볕. 그러니까 뭐 에키네시아가 아주 탔다고 해야 되나? 아, 이렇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유, 이렇게 힘들어합니다. 에키네시아 좀 심어 놓은 게 아주 엄청 힘듭니다. 제가 여기 얼마나 <laughs> 에키네시아를 사랑하며 요, 여기는 다 에키네시아를 좀 심고, 또 이제 요거, 요거 국화예요. 이거, 이거 퐁퐁이, 퐁, 퐁퐁 국화라고 주먹덩어리만한 그 꽃송이 올봄에 퐁퐁 국화. 어, 이거 구미 우리 구독자님이 선물해 줬잖아요. 이거 노댐나무에서 그 꽃을 다 보고 이제, 음, 베란다에 데리고 있다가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더니 땅심 받고 월동이 된다고 하니까요. 내년에 또 퐁퐁이 국화 볼 생각에 이렇게 또 여기다가 심어놨습니다. 우리 구미의 구독자님이 음, 선물해준 이렇게 퐁퐁국화 이렇게 여기다 땅심으로 이렇게 심어놨어요. <laughs> 안 죽였습니다, 여사님. 노란 아카시아 아주 겨울부터 이렇게 초, 저, 초봄부터 아주 노란 아카시아, 저는 베란다에서 아주 거실에서 아주 노랗게 피었던 거 이제 내왔어요. 내왔어. 내다 이렇게 놨는데 아주 가지치기를 제가 엄청 해줬는데 이렇게 또 폭풍 성장을 하는 모습. 또 얘도 또 우리 구독자님이 또 갖다 주셔가지고 어, 여기다 이렇게 쭉쭉 늘어졌어요. 너무 늘어져서 제가 좀 커팅했습니다. 짧게. 또 금방 클 거니까 이렇게 키우던 걸 이렇게 갖다 주셨어요. 아유, 세상에. 아, 요쪽으로는 대체적으로 그래도 요쪽으로는 좀 그늘이에요. 오후에도 조금 요쪽으로는 조금 그늘이 있어서 다행히 이렇게 원평소국도 이뻐서 제가 얘는 엄청 퍼진다 해서 화분에다 심었어요. 화분에다. 화분에다 좀 심어주고 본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쪽에 베고니아도 보이죠? 샤프라는 꽃이 지고 이제 다음 꽃 볼 거고요. 어. 얘가 이렇게 꽃이 피네요. 얘가 이름이 뭐지 하고 내가 몰라가지고 어, 얘가 이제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보라색 꽃으로 이렇게 피네요. 베고니아 아주 꽃이 오래, 오래도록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 반그늘, 그늘 밑에서 이렇게 오래도록 꽃이 지금 보름 이십 일차 이렇게 지금 꽃이 오래도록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나임제라 한 여덟 개 삽목해서 내놔, 내다 놨더니 지금 다 꽃님들 다 많이 가져가셨어요. 두 개 남았네. 두 개. 오시면 이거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두 개 남았어요. 여덟 개 중 삽목이 다 잘 됐어요. 나임제라. 이게 봄에 이제 핑크꽃으로 피는데 핑크꽃도 아주 자연스럽고 색상 이쁘고 너무 이쁜 꽃 나임제라. 이렇게 아주 삽목이 잘 돼가지고 여덟 개 갖다 내놨는데 우리 꽃님들 하나씩 다 가져가고 지금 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오시면 가져가세요. 무조건 가져가세요.
천사의 나팔도 햇볕에 내놔야 되는데 천사의 나, 나팔은 너무 땡볕이라 지금 반그늘에 내놨습니다. 꽃을 한번 봤어요. 핑크꽃. 또 이 차 개화를 봐야 되는데 지금 너무 땡볕이라 이렇게 반그늘에 두고 있습니다. 누꼴라 모종을 좀 샀어요. 누꼴라. 우리 피자, 누꼴라 피자가 있잖아요. 이 누꼴라가 쿠팡에 이렇게 재료를 시켜도 어, 품절. 어, 이게 누꼴라가 무엇이라고 이렇게 인기가 있답니까? 품절. 또 제가 한번 이마트 가서 사니까는 또 뭐 시들어 빠진 거 세 개 남은 거 다 갖고 왔는데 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모종을 사자. 모종 검색을 하니까 모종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덟 개 이만 원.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저는 읍내 저 시내 가서 그 저거 뭐야 통을 사가지고 상토에다 해서 얘를 다 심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뜯어 먹을 수 있게 누꼴라 피자 들어왔다 <laughs> 그러면 뜯어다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좀 심어서 심어서 해보려 해요. 이 구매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어, 계속 뭐 품절이고 음, 없어요, 없어. 그나마도. 그래 이야기했더니 어, 이번 장마에 다 녹아내렸다. <laughs> 녹아내렸다. 녹아내려서 그럴, 그럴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아, 그, 그, 그나마도 아주 얘가 뭐 비싸요, 비싸. 몇 뿌리, 두 뿌리 이렇게 해놓고 뭐 천구백 원, 이천 원 비싸요. <laughs> 요거 이렇게 네 개 만 원, 이만 원어치 시켰습니다. 농사를 접으려고요. 음, 그래서 이제 누꼴라 피자 시켰다 그러면 요거 뜯어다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laughs> 박여사 재밌죠? 샤피니아의 꼬라지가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요. 아주 초죽음 이렇게 됐어요. 예, 그래 갖고 내놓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아주 초죽음 돼가지고 아유 이렇습니다. 이제 가을 되면 좀 나아질까 싶죠. 어, 이 장미를 자꾸 보여줬더니 <laughs> 우리 우리 저기 멀리 계시는 우리 제주에 계시는 우리 송샘 스토리님, 아유 박 여사님 그 테이블에 있는 그 장미예요. <laughs> 아유 장미 색감이 너무 이뻐요. 어디서 샀어요? 이러세요. 어, 근데 이거 우리 꽃님이 선물로 갖다 준 거거든요. <laughs> 우리 그 저기 주연 씨라고 우리 꽃님이 어, 오픈날 이거 선물로 안고 왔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거 노댐에서 많이 팔았습니다. 노댐에서 장미 많이 팔았어요. 요런 주홍빛으로 사면 될 것 같아요. 어, 노댐에서 장미, 음, 많이 팔고, 지금 방송하는 우리 꽃님은 내가 알기로는 지금 내 아는 동생들 방송하는 꽃님은, 어, 제가 알기로는 노댐, <laughs> 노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보세요. 장미 많이 팔고 있어요. 어, 요렇게 장미 사다가 이렇게 분해, 토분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꽃을 보는 것도 꽃 없을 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우리 제주 송샘님이 이거 이쁘다고, 어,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샤피니아 <laughs> 요것도 노댐에서, 노댐에서 하나 갖다 놓은 게 뭐 계속, 어, 꽃 없을 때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어, 밀레니엄 벨이라고도 하고, 어, 이런 애들은 뭐 팔천 원 뭐 그렇잖아요. 팔천 원, 뭐 오천 원, 큰 거는 만 원, 요런 거 사놓으면은 뭐 계속 가성비 짱이죠. 그냥 꽃을 계속 볼 수 있으니까요. 서리 내릴 때까지. 이렇게 밀레니엄 벨, 가성비 좋은 꽃. 어, 더워, 더워서 너무 더우니까 색상이 이런 색상이 나오네요. 너무 더워서. 아이고, 아침부터 짹짹 매미 소리 뭐, 아이고 막 <laughs> 듣기 좋습니다. 저는 듣기 좋아요. 어, 이렇게 또 오자마자 <laughs> 물도 좀 주고 좀 이렇게 또 찍어봤네요. 아, 물 주다 말고 <laughs> 찍었는데 물 좀 한번 더 맞아 맞아 주겠습니다. 아유, 우리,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이 박여사 물 주는 거 아침에, 아, 물 주니까 시원해 보인다. 아, 물 주는 거 보니까 시원해 보인다. 이런 <laughs> 말씀을 많이 하시. <laughs> 그래, 물 보고 시원하게 느끼시라고 이렇게 물 주는 모습 끝으로 좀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어, 밤에 저녁에 퇴근할 때 듬뿍 주고 갑니다. 듬뿍 듬뿍 주고 가고, 아침에도, 어, 봐서, 음, 아침에도 좀 주고 해요. 음, 진짜 요즘 같아서는 뭐 아침 저녁 아주 물이 이렇게 줍니다. 얘도 아주 물 보거든요. 얘도 노란 아카시아도 아주 물 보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쟤도 좀 주고. 후룩스, 아, 후룩스 좋아하는데 후룩스를 많이 못 심었어요. 얘가 이제 하, 하얀 후룩스인데, 아유, 얘가 이제 가을에 좀 피워줄지, 아, 모르겠습니다. 다 죽어가는 거 그래도, 어, 여기다 심어놨더니 병이 왔는데 반전 꺼먹구리한 거. 그래서 카트를 치고 심어놨는데 이렇게 새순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우, 우리 꽃님이 오시나? <laughs> 벌써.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알아보죠. 가까이 갈게요. <laughs> 물, 아, 물 주고 있었어요. 물 주고. 야. 아유, 제가 왔으면 오픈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손님이 일찍, 손님이 일찍 들어오셨어요. 아이고, 밖에서도 더워서 어, 손님 이거 해드리고 저도 자몽에이드 한잔 합니다. 색깔 너무 곱죠? 이게 자몽에이드인데, 아우, 맛있어요. <laughs> 색깔이 이렇게 고와요. 아유, 시원한 거 한잔 하면서 오늘 또 하루 시작합니다. 아유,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